주실 은혜를 바라보십시오. Set your hope on the grace of God. 베드로전서 1장 13절에서 17절에 나타난 메시지입니다. 한국이나 미국이나 선거 때마다 정치 지도자로 출마한 사람들의 도덕적인 수준이 중요한 이슈로 떠오릅니다. 각 후보들이 중요한 성적인 스캔들이나 금전적 부정부패가 발각되면 중도에 하차하게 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이렇게 정치 지도자들을 비판하고 있는 국민들이 똑같은 도덕적 기준을 가지고 자기들의 삶을 평가하려 하지는 않습니다. 일반 국민들이 정치 지도자들에게 도덕적으로 높은 수준을 요구하면서도 자신의 삶 속에서는 그와 같은 도덕적 수준을 중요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나는 막 살아도 당신은 막 살면 안 되지 라는 것입니다. 나는 멋대로 살아도 당신은 정직하게 제대로 살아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우린 이렇게 인간의 이중성을 보면서 인간 마음속 깊은 곳에 내재하고 있는 진실한 소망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은 부패하고 부정하지만 다른 사람의 삶에서는 정직하고 진실한 삶을 보고 싶어 합니다. 내 자신의 삶은 의롭지 못하지만 다른 사람의 삶 속에서는 의로움을 보고 싶어 합니다. 이것은 인간 심령 속에 내재하고 있는 거룩함과 의로움을 보고 싶어하는 진지한 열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을 기대합니다. 교회 바깥에 있는 세상 사람들은 교회 안에, 교회에 다니는 교인들은 도덕적으로 더 순결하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하지 못할 경우에 가차없이 거침없이 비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 백성들과는 다르게 거룩함을 향해 걷기를 기대하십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도덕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구별된 삶, 세상과는 다르게 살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속한 비그리스도인과는 다르게 살아야 할 이유, 구별되게 살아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것이 오늘 메시지의 초점입니다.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다르게 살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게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14절, 15절 보세요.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이 말씀에서 자식, children이란 단어를 주목해 보십시오. 자녀들은 부모를 닮아갑니다.
외모만 부모를 닮을 뿐 아니라 가치관이나 행동도 부모님을 닮습니다. 부모님이 담배 피면 자녀들도 대부분이 담배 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부모님이 술을 좋아하며 집안에 술병을 전시해 보십시오. 자녀들도 술을 좋아하게 됩니다. 자녀들은 부모님의 외모는 물론이고 가치관이나 행동 양식을 보면서 닮아갑니다. 자녀들은 부모와 함께하는 가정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관을 습득하게 됩니다. 부모님과 함께하는 가정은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가치관을 전달하는 장소라고 유명한 교육학자 테드워드 교수가 묘사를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님으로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심령 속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성품의 씨앗을 심으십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1장 4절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며 배워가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오늘 말씀 15절에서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거룩한 아버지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속성 중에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속성이 바로 거룩함, holiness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인 우리가 자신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 살아가기를 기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룩함을 닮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는 완전하게 거룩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거룩함을 닮아가는 과정 중에 있는데 어떻게 거룩함을 닮아가는 과정을 밟을 수가 있는가? 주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에서 저희를, 제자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방법은 진리의 성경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시편 19편 9절에서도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이 하리이까? 주의 말씀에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대통령 링컨이란 책이 있습니다. 저자께서 미국을 사랑했던 사람들의 글을 인용하며 링컨의 생애를 소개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링컨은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공부는 많이 하지, 공식적으로 교육기관에서 공부는 많이 하지 못했지만 성경을 읽고 또 읽었다. 그는 성경을 읽고 또 읽어 위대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기록했습니다. 링컨은 어머니의 영향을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링컨의 어머니는 어린 링컨을 앉혀놓고 계속해서 성경을 읽어주었습니다. 성경 이야기를 풀어서 설명해 주었습니다. 링컨의 어머니께서 아들에게 물려준 가장 위대한 유산은 무엇이냐면은 성경 한 권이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낡은 손때 묻은 어머니의 성경이었습니다. 링컨이 미 합중국의 대통령이 되어 대통령 취임식을 할 때 전통에 따라서 대법원이 갖다 주는 성경을 거절하고 그것은 전통에 따라서 대법원이 성경을 갖다 주지요. 근데 그 성경을 거절하고 대신에 어머니의 손때가 묻은 낡은 성경 위에 손을 얹고 취임 선서를 했습니다. 링컨은 어머니께서 쓰시던 낡고 다 떨어진 성경을 들고 대통령 취임 단상에 가면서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이 성경으로 나를 키우셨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이 성경 말씀으로 나를 양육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엄마 아빠가 기도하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은 엄마 아빠가 성경을 읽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은 엄마 아빠가 주일날 진지하게 예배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까? 성경 먹이는 엄마란 책이 있습니다. 저자는 3년 동안 무려 300구절을 암송시킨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자녀들과 함께 성경을 읽고 암송하고 토론하는 모습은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저희 부모님은 연로하셨을 때에 예수님을 믿으셨기 때문에 저는 부모님으로부터 성경을 배우지는 못했지만 제가 청소년 시절에 참여했던 선교회와 교회 지도자들로부터 암송 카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암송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지금까지 저에게 힘을 주고 저의 생각을 지키는 성경 말씀들은 제가 청소년과 청년 시절에, 청년 대학 시절에 암송하며 배웠던 성경 말씀들입니다. 저는 아직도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지만 저의 아들에게 성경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취침하기 전에 함께 기도하며 기회 있을 때마다 성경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요즘에는 SNS 같은 통신수단이 발달되어 제가 행한 큐티 말씀이나 설교 영상이나 성경 말씀은 아들과 며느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혼했으니까 독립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자주 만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만날 때는 암송하자고 했던 성경 말씀을 인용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나 저희 아들이나 아직도 부족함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다 하늘 아버지를 닮고 배워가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주의 말씀은 내 앞길을 비추는 등불입니다. 내 길을 밝혀줍니다. 시편 119편 105절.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평안할 때나 고통할 때나 주님의 말씀을, 진리의 성경 말씀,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거룩한 삶을 향하여 걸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향하여 걸어갈 두 번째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것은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서 결산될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언젠가는 결산될 것이기에 구별된 삶, 세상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17절 보세요. 외모로 보시지 아니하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하시는 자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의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우리 하늘 아버지는 우리의 외모가 아니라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행위에 따라서, 진실한 마음에 따라서 정확하게 진실하게 판단하시고 분명하게 분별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느 날 우리의 모든 행실을 판단하실 그 아버지 앞에 우리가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들이요, 이 세상에서 나그네의 삶을 살 때 진실하게 판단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두려움으로 절제하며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베드로의 메시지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삶을 나그네로 묘사합니다. 주변에서 만나고 싶은 좋은 친구들이 다른 지역으로 훌쩍 떠나가 버리는 아쉬움을 여러분 경험했을 겁니다. 또한 어떤 분은 이 세상에서 영원히 보지 못하게 떠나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얼마나 우리의 삶이 나그네의 삶인 것을 실감 있게 경험하게 됩니다. 여기서 나그네로 두려움으로 지내라고 할 때 이것은 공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경건한 두려움, 경건한 절제를 의미합니다. 거룩함을 향해 살아가는 삶의 모습으로 13절에서 너희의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허리띠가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마음대로 활동하지 못하고 쩔쩔맵니다. 행동이 부자유하게 됩니다. 특히 옛날 옷들은 길었습니다. 땅에까지 치렁치렁 내려오는 옷들이었습니다. 그러한 옷을 입으려면 허리띠를 잘 매야 합니다. 허리띠를 단단히 맨다는 것은 활동 태세를 완료했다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메시지가 더욱 실감나게 다가왔을 겁니다. 역사적으로 출애굽기 12장 유월절 사건, Passover의 사건, 유월절 사건에서 그들은 유월절 식사를 할 때에 허리에 띠를 띠고 급히 양고기를 먹고 밤중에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이처럼 허리에 띠를 띈다는 것은, 띠를 맨다는 것은 행동 준비 완료를 의미했습니다. 이것은 삶의 균형을 잡고 절제하는 삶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모든 것을 결산해야 하는 날이 반드시 찾아올 것이기에 우리는 현재의 삶 가운데서 절제하며 균형 있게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 두려움으로 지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사람들에게 어떤 칭찬을 받은 경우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외모에 대해서도 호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재능에 대해서, 여러분의 배경에 대해서, 여러분의 지식에 대해서 칭찬을 받는 경우가 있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외모로, 겉으로 나타나는 건 외모로만 보시지 아니하고 우리 내면 깊숙이 자리 잡은 숨은 동기, 숨은 마음 깊은 곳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깊이 자리 잡은 진실한 마음과 동기를 보십니다. 성경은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5장 10절입니다. 우리가 다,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될 것인데, 여기서 심판대란 말은 헬라어 베마입니다. 운동 경기가 끝나면 심판대 앞에 서는데 그때 심판관이 앉은 자리가 베마의 자리입니다. 심판관 앞에 서는 사람은 어떻게 경기를 했는가에 대해서 심판을 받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그 심판은 멸망시키는 심판이 아니고 형벌을 주는 심판이 아니고 고통을 주는 심판이 아니에요. 이것은 1등, 2등, 3등 등수를 가리는 상급을 주기 위한 심판입니다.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매우 헌신적으로 믿은 사람과 보통 성실하게 믿은 사람, 그리고 어떤 사람 매우 무책임하게 나태하게 믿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들이 하나님 앞에 설 때 똑같이 대접받고 똑같이 칭찬받으면 불공정할 것입니다. 운동 경기하는 사람들이 피눈물을 흘리면서 연습하고 훈련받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경기장에서 최선을 다해 달린 후에 베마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상급과 인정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베마의 심판대 앞에 앉은 심판은 편견 없이 완전하고 의로우신 심판관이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왔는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님으로 믿는 사람에게는 멸망의 심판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님으로 믿는 사람에게는 심판의, 멸망의 심판, 형벌의 심판, 정죄의 심판은 없어요. 그리스도인들은 죄에 대해 심판하시는 정죄의 심판에서 해방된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어느 만큼 성실하게 살아왔는가, 얼만큼 희생적으로 섬겼는가, 얼만큼 책임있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책임있게 살아왔는가, 얼만큼 순전한 동기에서 사역을 했는가, 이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칭찬과 상급이 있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은 정죄의 심판이 아닙니다. 멸망의 심판이 아닙니다. 형벌의 심판이 아닙니다. 칭찬과 상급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북아메리카의 캐나다에 있는 대형 야생 기러기를 여러분 보셨을 것입니다. 겨울이 가까우면 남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일종의 철새 이동이에요. 무리를 지어 하늘을 나르는 기러기 떼를 한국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이 떼를 지어 하늘 높이 나르며 장거리 여행하는 모습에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맨 앞에 우두머리 기러기가 날아가면서 뒤따르는 무리를 인도합니다. 이들은 V자형을 형성하면서 가끔 소리를 내며 나르는 모습을, 소리를 들으시고 그런 모습을 보셨을 것입니다. 이 소리는 서로 응원하는 소리, 서로 격려하는 소리예요. 애들은 하늘 높이 장거리 여행을 하면서 소리를 들으면서 서로 응원하고 서로 격려하면서 V자형을 그리면서 날아갑니다. 베드로는 광야와 같은 거칠고 험한 세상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라고 하시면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일하다가 잘할 수도 있고 때로는 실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수해서 침체되었을 때 신앙의 형제 자매들이 와서 형제님, 자매님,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함께 기도할게요. 힘내세요. 낙심할 것들로 가득 찬 이 땅에서 서로 이렇게 격려하고 서로 위로하고 신앙의 경주를 달려가는 모습을 우리 마음 가운데 그려봅니다. 어느 날 우리의 심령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서로 이끌어주고 서로 격려하며 서로 밀어주고 함께 눈물을 흘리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흥분되어 감격하고 함께 땀을 흘리며 이루어간 우리 신앙의 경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칭찬하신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서로 격려하고 서로 세워주고 서로 섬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낙심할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때로는 너무 빠르게 변화하기 때문에 현기증이 납니다. 때로는 너무 빠르게 변화하기 때문에 불안감을 느낄 정도로 불확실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만난 형제 자매들 서로 격려하면서 믿음의 걸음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